이게 돼? 아? 이게 봐봐 이스 되게 썰. 어 퍼스트. 네. It's newborn. 어. 이거? 왜 라이팡? 뭐야? 뭐야? 이게 가져. 여기 바닥에서 발견했어요. 이게 붙. 네. 그에 레지스트 스타라이 먹을 수가 있나? 얘 예, 아무래도 추추가 물고 왔. 어디? 추추 bring here. 내 며느리 날. But it's s t mm -hmm. 예, 오늘 태어난 것 같아요. 한 2cm 정도 되는 게. 오늘 oh, a t s my birthday. Kind of 일단은 이렇게 공주 앞에 같이 냅뒀어요. 오늘은 장사 3일째, 첫째 날비 완전 와서 나는 두개 팔고 들어가고, 그리고 어제도 2000팩을 팔았나? 비 와서? 오늘도 비가 엄청 왔었거든요 그래서 직원들한테도 오늘 문 닫는다 하고 트럭도 문 닫고 여기도 문 닫기로 했는데 갑자기 또 날씨가 괜찮아져서 오늘은 저랑 토니만 나왔어요 오늘 그 오이 써는 것도 안 가지고 왔어요 아직까지는 엄청 열악해요 해볼게. 첫날에 이 전기를 사용을 해봤는데, 슬러시 머신이랑 라면 기계는, 어, 저 전기로 안 돼가지고, 당분간은 그냥 라면은 냄비에 끓여야 돼. 슬러시 머신도 이거를, 어 전기선을 조금 두껍게 하면 된다는 말도 있고, 어 시도를 해봐야죠. She remembers me. She was asking the same Omega word. Ah. <sighs> 저희 집에 왔던 그 아기새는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결국에 죽어 있었습니다. 어, 저는 공주 앞에 둔 게, 어, 공주야 좀잘 보살펴줘. 이런 의미였는데 공주가 데리고 갔나 봐요. 아무튼 저는 그런, 뭐지, 유튜브에서 아기새 구조를 해서 다클 때까지 잘 키운 다음에 이렇게 보내주는 그런 영상을 몇번본 적이 있어가지고 저도 막연하게 아기새가 살아나겠지 이 생각을 했는데 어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새 파는 데 가가지고 어떻게 키우는지 물어봐야지 이 생각을 했는데 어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이미 죽어졌습니다 현실은 유튜브랑 많이 다르네요. 아베리카하아리카인 <놀람> 시안, <놀람> 화장실 다녀왔어요. 요 <놀람> 그래서 제일 많은 메뉴가 이건데 한번 먹어보려고요. 립파에 이거 파는 집이 진짜 많아요. 아, 이거 쓰는, 이거, 이거 쓰나보다. 이렇게 해서 100배 더. 아, 나리나 4. 1, 2, 3, 4. So, you um, can use now. 제가 어디 잠깐 다른 데 갔다 오면 은 똑딱 똑딱 물를 <laughs> 이렇게. For h a i r machine, slash, then extra. Uh. For juice. The... But juice, we use one more. Planting f o o 말하기를 매일 트럭 위에서 일을 하다가 여기서 맨땅에 맨땅 밟고 일하니까 한결 수월하대요. How much income today? Three oh. thousand. First day three hundred. Second day t 0 0 0 h o u s a n d Third day t 0 0 0 e t h o

Oh, because truck and here different people. Oh, this is more local, right? Oh, <laughs> this do I... oh, 여기는 김밥, 비빔밥, 뭐 이런 거 찾는 사람이 잘 없는 것 같아요. Okay. 트럭은잘 okay. 팔리는데. Ah, like local? Like f o r e r i n g l e we make. Oh. cooking the up, right half without without vegetable hmm. so say, maybe getting be okay because still weather is not good so not a lot of people here but oh, we can display a lot here okay. because now huh 현재 은간은 10시 4 0이이제 비가 이 오기 시작합니다. 저희는 이제마무이하고집에가이습니다 영상 에서 이곳에서 이곳이에 <laughs>